11월 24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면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는 524장입니다. 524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네. 오늘 말씀은 잠언 3장 6절 말씀입니다. 잠언 3장 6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계신 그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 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새벽기도 시간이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을 원하는 그런 영혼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빚으시는 그 시간이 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clears throat> 지금 그를 인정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저는 점점 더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제게 답이 없는 것을 더 느낍니다.
아멘.
주님을 인정하지 않는 저는 이젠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예전의 모습보다 더 심한 모습으로 더 돌아가는 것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그 5가지 최고의 정체성은 절대 하나님 없이 작동되지 않는다는 것을 제 몸으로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멘.
그래서 뒤로 돌아갈 때 빨리 바로 하나님께 바로 돌아갈 수 있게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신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정도가 아니라 그를 인정하는 것은 내가 살 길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시고 곧 하나님이 인정하는 게 내 생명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도 혼자 할 수가 없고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내 모든 것이 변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진짜 멋진 나로 살아갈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그 은혜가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나에게 생명과도 같은 그 은혜인 것을 더욱 느끼게 됐습니다. 매일 그래서 우리는 앞에 계신 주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달리신 그 은혜로 매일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진리이고 우리의 유일한 한 가지 길임을 믿습니다. 말씀을 하나 더 찾아볼게요. 에베소서 5장 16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하나님은 주님을 인정하는 것, 또 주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뭐라고 하셨냐면, 주님을 인정하지 않는 게 세월을 낭비하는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세월을 아끼라라는 그 구절을 영어로 봤는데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라는 이제 구절인데, 그게 모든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라 이런 구절이더라고요. 그 모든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라. 근데 이 말씀이 그냥 모든 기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의 기회라는 것을 하나님 말씀해 주시면서 이사야 45장 7절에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하나님이 이 모든 기회를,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저는 이제 더 믿게 됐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이 모든 기회는 그냥 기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들어주시는 은혜의 기회인 것을 우리가 믿게 되면서 그것이 나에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지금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지금 하나님과 함께 잡고 이 기회를 잡고 내게 주신 축복으로 여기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월을 아끼는 것이라고 하나님이 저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세월을 아끼는 것은 지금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것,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얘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세월을 아끼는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 이사야 45장 7절 모든 것이 하나님 만드신 거라는 그 말씀이 요즘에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시고 저에게 정말 좋은 것으로, 정말 최고의 것으로 주시는 것, 그리고 나를 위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저는 확실히 믿게 됐습니다.
아멘.
저는 세월을 낭비하는 게 사실 저의 전문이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들을 잘 포기하고 그것들을 잘 피하고 그런 삶을 오랫동안 살았었는데 참 많은 후회 속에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면 제 과거는 잊혀지고 제 후회는 사라지고 제 아쉬움도 열등감도 비교도 바로 그 하나님 안에서 사라지는 것을 저는 믿게 됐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지금을 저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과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최고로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게 정말 저한테는 가장 큰 은혜고 값진 보물이고 비밀이었습니다. 오늘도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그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되게 일찍 끝났네요.
아멘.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